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세면대 위로 빛이 모아져서 비춘다. 빛이란 것은 모아져서 작게 비출 때 그 효과가 극대화가 된다. 굉장히 소중하게 느껴지고 기쁨이 넘치는 걸 느낀다. 샤워할 때도 샤워하는 부분에만 빛이 모아져서 비추일 때가 있다. 그때의 느낌은 무척 따뜻하고 아름답다. 샤워기에서 나오는 물살에 빛이 비추이는 모습을 찍어두고 싶은 생각마저 든다. 빛은 아름다움이다. 빛은 사랑이다. 빛은 행복이다. 빛은 엔돌핀이다.